자, 188번. 볼까? 수열 AN에 대해서, 아, 이거 너무 작다, 씨. 이거 진짜 작게 두냐? 이 정도 돼야지. <clears throat> 수열 AN에 대해서, K는 1부터 n까지. 뭐 써야 돼? 뭐 써야 돼? 이거 써야지, 그치? 일단은, <clears throat> 얘가 SN이잖아, 그치? 어?
네.
그러니까 1 집어넣어가지고 A1 구해야지, 그치? A1 구하고 얘는 SN, SN-1은 얘는 2보다 크거나 같은 거, 그치? 따로따로 구한 다음에 맞으면은 연결을 해버리는 거고, 그치? 그럼 K1 집어넣으면은 그냥 n에다 1 집어넣는 건 마찬가지지, 그치? 1 플러스 2, 2네, 그치? 초항 2지, 그치?
네.
초항 2고 이제 이거 구하면 뭐야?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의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, 그치? 이 꼬리는 없어, 어차피 없어지고, 이 정리를 하면, 정리하자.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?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플러스 2n 마이너스 2. 자, 그래서 앞에 이거 없어지네? 날라가고 2n. 이건 플러스 2n이니까 얘가 이렇게 없어지네. 이게 마이너스 1이네. 플러스 1 되네. 2n 플러스 1이다, 야. 2n 플러스 1. 188번. 이거 어디 갔냐? 이거 켜놓지도 않고. 교재도 안 풀었네. 그래서 188번 확인하면서 하죠. 맞았습니다. 그래서 n은 2보다 n이 1이면 3이잖아. 안 맞잖아. 그치? 어? N이 1일 때 같지가 않지. 3이 아니지. 그치? 응? 쓸 필요가 없고, 그치? 자, 그러면은 얘 값은 뭐야? 일단 n이 1일 때 띄어야지, 그치? 어? N이 1이면은 A1, A2 분의 1이네, 그치? 그 다음이 이제 시그마 n이 2부터 무한대까지, 그치?
이거를 해주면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러면은 뭐야, 여기다가 저기 2 넣으니까 2 넣으니까 뭐야, 여기다 2 넣으면 저기 4지, 그치? 어? 그 8, 9잖아, 9. 그치? 2를 넣으면 9야. 초항이 2야, 그치? 2를 넣으면 9니까 A2는 뭐가 되는 거야? 그냥 여기서 A2면은 온 거지, 그치?
네.
이렇게 생각해도 되지, 그치? 이미 여기에 이게 A의 N을 구했으니까. 자, 그래서 앞에 집어넣으면 2분의 2 곱하기 5분의 1 플러스 시그마. 자, 이거는 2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. 이 부분 분수인가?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뭐냐? 2의 n 플러스 2, 2n 플러스 3이지. 2n 플러스. 자, 이건 부분 분수지, 그치? 그치? 너네도 풀 수 있겠지, 그치?
네.
<clears throat> 집 가서 풀어, 알았지? 자, 적어. 그래서 부분분수로 풀면 최종 답은 5분의 1을 나오면 되네, 5분의 1. 답은 2번이야. 일단 요것만 적고 나머지는 집에 가서 풀고.
그치?
네.
자, 189번 그 다음. <clears throat> 자연수 n에 대해서 다항식 이것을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a. 그러니까 얘를 그냥 여기서 바로 해버리자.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테고 몫을 q라고 보통 하지, 그치? 나머지를 an이라고 하니까 x 마이너스니까 x에다 1 집어넣으면 되지, 그치? 그치? X에다 1 집어넣으면 뭐 돼? 1이니까 2분의 1, 어? 2분의 8이니까 4냐? 4 되나?
네.
4에 n제곱은 빵이니까 an. An은 4의 n제곱이네, 그치?
Yes.
자, 그리고 x에다가, 그러니까 얘는 요거 여기다 써줄까? X에다 1 대입한 거고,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, 그치? 어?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2분의 6이니까 3이네, 그치? 3의 n이 b의 n이야, 그치? 자, 그럼 끝났지, 그치? K는 1부터 뭐니까 AN이 4의 n이고 BN이 3의 n이네, 그치? 4분의 3의 n, 4분의 3 n-1, 그치? 등비급수지, 그치? 1 빼기 4분의 3분의 4분의 3. 다음 뭐야? 이 4분의 1, 4분의 1, 4분의 1, 4분의 3이니까 없어져서 답 3, 3번, 그치? 189번 맞냐? 맞았습니다. <coughs> 자, 보세요. 여기까지 하나 끊어야겠다.